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, 데드리프트, 그리고 바벨컬만 진행을 했습니다. 오늘은 데드리프트도 오버헤드 프레스도 느낌이 나쁘지 않았고 운동을 어, 끝나고 나서 전체적인 컨디션이라던가 이런 게 괜찮았습니다. 제가 스쿼트에 중점을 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쿼트를 할 때 약간은 이런 스트레스가 다른 운동보다 좀 더 있기 때문에 어, 다른 운동이 너무 과하지 않게 어, 이렇게 스쿼트에 집중을 하면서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나서 그 결과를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역치가 나머지가 다 따라 올라왔다면 이렇게 하나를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오늘, 오늘 하루 동안 먹었던 음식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끼니는 제가 평소에 그냥 이렇게 먹는데 그냥 밥을 어, 삼백, 어, 삼백삼십 그램 정도, 여기에 닭가슴살 생닭을 어, 에어프라이기로 돌리는 겁니다. 백육십 그램 생닭을 에어프라이기로 돌리고 이, 어, 그 다음에 아몬드를 한 십오 그램 정도 넣어서 여기다가 그냥 간장 넣고 깨, 깻잎 조금 넣어서 그냥 비벼 먹은 겁니다. 이게 맛은 솔직히 없는데 그냥 잘 넘어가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첫 번째 끼니를 어, 먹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끼니는 제가 보통, 어, 운동을 끝나고 나서 중간에, 어, 약간 바쁜 와중에 중간에 먹는데, 어, 잘 넘어가라고 이렇게 라면을 먹는 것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라면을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이렇게 신라면 먹고 밥 조금에 그 다음에 닭가슴살을, 어, 두 종류를 이렇게 먹었습니다. 이번에, 어, 작심통살 거기서 나온 신제품을 제가 먹어봤는데, 어, 제가 하나가 무슨 누룽지 백숙 맛이라고 해서 먹어봤는데 진짜 그 맛이 나서 좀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 닭가슴살도 잘 넘어가고 전체적으로 식단, 어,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끼니는 제가 실수로 촬영을 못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중간에, 어, 코칭이 끝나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, 어, 아침에 먹은 거랑 비슷하게, 어, 식사를 했습니다. 마지막 끼니는 나머지 음식들을 나머지 칼로리를 보고, 어, 먹을 걸 보통 정하는데 저도 식욕이 많지가 않고 한, 이렇게 억지로 조금 채운 지가 꽤 되어서, 어, 약간 최대한 그냥 잘 넘어가는 걸로 고릅니다. 당연히 깨끗한 음식, 당연히 밀가루가, 어, 덜 들어가면 좋긴 하겠지만 아무리 건강에 좋은 음식도 먹기 싫은데 억지로 모-, 어, 먹게 되면은, 어, 건강에 안 좋은 음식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나마, 어, 잘 넘어갈 수 있도록, 어, 제가 그때 끌리는 음식을 먹는 편인데 그냥 집에 있는 식빵에, 어, 땅콩 여기, 어, 버터, 땅콩 버터를 조금 바르고 거기에 이 닭가슴살, 아까 말씀드렸던 작심통살에서 나온 이 떡볶이 맛이랑 그 다음에 양념치킨 맛, 이 두 가지를, 어, 이렇게 해서 같이 먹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오늘 하루 동안 먹었는데 총 먹은 탄수화물 양은 한 사백이십이 그램 정도 되고 단백질은 이백팔 그램, 지방은 한 구십칠 그램 정도 먹었습니다. 당연히 이건 대략적인 겁니다. 그래도 대략적으로라도 이렇게 객관화를 하는 게 중요하고, 객관화를 해서 매일매일 먹는 탄단지의 비율을 비슷하게, 그리고 먹는 칼로리를 비슷하게 이렇게, 어, 책정을 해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특히나 이렇게 안 했는데도 꽤 지금 어, 나는 이렇게 안 해도 수행 능력이 많이 올랐는데 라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냥 마음대로 먹었는데도. 그럼 그분은 저보다 훨씬 더 타고난 겁니다. 그런 분들이 이렇게 좀 더 체계적으로 먹고, 귀찮지만 이렇게 체계적으로 먹게 되면은 뭐 나름 체계적인 건데, 어쨌든 이렇게 먹었을 경우 당연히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식단 안에 들어가는 거는 조금 더 깨끗하게 먹을수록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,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내 몸에 잘 받는 음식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 밀가루를 먹어도 뭐 소화도 잘 되고 몸에 잘 받는 느낌인데, 어떤 분들은 밀가루 먹으면 가스가 많이 찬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밀가루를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찌됐든 항상 깔끔하게, 어, 채우려고 하시고, 먹는 것 또한 제가 보여드린 대로 객관화를 해서 잘 채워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, 어, 운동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게, 어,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